메이플랜드 남던이 클레릭 솔플 1시간 사냥 효율을 알아보자. 42랩 마력 240에서 250, 1시간 솔플 사냥 기준이다. 먼저 경험치는 75,000 정도로 42랩 기준 약 22%이다. 메소는 평균 65,000 메소를 획득하였고 자주 받은 인형은 약 320개 정도 획득하였으며 잡템 판매가까지 포함하면 총 수익은 약 27만 메소이다. 이외의 획득 잡템은 다음과 같다. 동랩대에 갈 수 있는 사냥터 중 필자는 이곳에서 주력으로 렙업을 했었는데 무엇보다 압도적으로 돈이 잘 벌리는 곳이었기 때문이다. 이외에 커즈아이 꼬리, 뻣뻣한 깃털, 각종 장비템까지 소소하게 나오는 템들도 제법 짭짤했다. 자주 받은 인형 가격이 높았던 이유는 엘리니아 퀘스트 중 로엔이라는 NPC가 주는 퀘스트 때문인데 퀘스트 완료 시 장민 주문서와 함께 경험치 64,000과 각 직업의 40잭 모자 그리고 각종 보석, 광물, 원석 총 22개도 얻을 수 있는 퀘스트이다.
안녕하세요.
근데 이 퀘스트에서 필요한 인형이 총 2300개이며 시간당 인형 수급량이 300개라고 했을 때 어림잡아 계산해도 최소 7시간 이상 걸리는 개쌈 노가다 퀘스트로 볼 수 있고 시간은 아끼고 보상만 챙겨 다음으로 넘어가고 싶은 형님들께서 많기 때문에 수요는 많고 공급이 적어 자연스럽게 인형의 가격이 비싸지게 되었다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 18, 18, 10, 18.
때문에 조금만 인내하여 노가다를 하는 만큼 메소를 꽤 짭짤하게 벌어들일 수 있는 좋은 사냥터이다. 물론 지형적으로는 다른 사냥터에 비해 괴랄하여 사냥이 다소 피곤하기도 하지만 좀비굴 다음으로 클레릭에게 최적화되어 있는 쌉쌀쌉 흑자 사냥터로 볼 수 있으니 돈을 바짝 땡겨 벌 수 있는 남던이에서 열심히 살아보도록 하자.
개미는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네. 개미는 언제나 열심히 일을 하네.